오늘의 이야기는 진실은 통한다, 진정성은 통한다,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도 뭐 유튜브를 자주 봅니다. 자주 보는데 요즘 본 유튜브 중에 좀 진정성이 느껴지는 게 낭만러너 심진석 이 유튜브를 이제 봤는데 아주 뭐 대단하시더라고요. 저 노가다 비계공으로 뭐 일하시는데 출근할 때 안전화 신고 달리기로 출근하고 그 노가다 비계공으로서 막 힘든 일을 마치고도 안전화 신고 또 막 달리기 해가지고 집으로 퇴근하고 뭐 일상이 그냥 달리기고 운동이고 뭐 그렇습니다. 뭐 일정이 맨날 그래요. 달리기가 <laughs> 주된 취미고 뭐 일상이고 그렇습니다. 노가다 비계공으로도 또 일을 하고 또 일요일날 저 마라톤 대회가 있으면 또 참가해 가지고 뭐 1등 하기도 하더라고요. 일반 그 마라톤 대회인데 2시간 30분 대인가 그 정도로 달려가지고 1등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하루 이틀 하는 별 가치가 없겠지만도 뭐 꾸준히 매일매일 이렇게 막 출퇴근할 때 뭐 런닝하면서 출퇴근하고 그것도 노가다 그 비계공으로서 뭐 힘든 일을 하는데도 출퇴근을 그냥 달리기를 하십니다. 그냥 자기 취미가 마라톤이고 운동이고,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이 사람의 진정성이 느껴지니까 자꾸 보게 되겠죠. 그러니까 뭐 아무튼간에 아주 진정성은 통한다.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. 어떤 사람이 가짜 유튜브고 어떤 사람이 진실된 유튜브인지 다 시간이 지나면 그 정체가 드러나겠죠. 그러니까 진정성은 통한다. 그냥 이 간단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